안녕하십니까. 군산 단소살인마입니다. 자, 간만에 한번 영상 올려보려고 하는데, 아, 오늘 올릴 영상은 십구 클로 일월 칠일 업데이트 전 사백팔십 스테이지 클리어하기. 자, 일단 추공으로 넣고 동료 레벨은 대략 이 정도 됩니다. 아, 이거 괜히 괜히 치명타 하려가지고 조금 약한데, 뭐 대략 스킬은 이 정도, 장비는 뭐 <laughs> 풀광이죠. 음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스킬 트리는 뭐 무난해요. 그냥 워번 분노 조져주시고, 불기둥, 마수, 메디스, 다시 마수, 그리고 불기둥. 이 정례랑 기간은 그냥, 기간가? 저거는 그냥 자동으로 놓습니다. 체력이 좀 딸리네요. 십구 초쯤 되면 워번 분노, 레이브, 불기둥, 그리고 마수, 마수, 그리고 바로 메디. 아, 이놈의 새끼가 하, 체력이 많이 딸리네요. 다시 도전. 아, 다 똑같이 하겠습니다. 워번 분노, 불기둥, 마수, 메디. 아, 체력 체력이 많이 딸려요. 쓰레기 같은 캐릭이다. 이 체력이 관건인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십구 초쯤 다가오면 워번 분노, 레이브, 오, 불기둥, 마수, 그리고 바로 메디, 또 마수. 아, 이번 체력 안정적이에요. 그리고 바로 레이브. 어, 씨. 와, 빡치네. 다시 도전. 그걸 밀리나? 아, 열받네요 이거. 오 분 분노. 아, 이거 또 화나기 시작했어요. 자, 마수. 아, 이거, 이거 자주 밀리면 짜증나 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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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례랑 기간은 알아서 나가고. 자, 십구 초쯤에 분노, 불기둥, 마수, 다시 메디, 다시 마수. 아, 이번에 어, 레이브 가요. 아, 클리어했어요. 하, 역시 강해.
강해. 오늘은 여기까지.